안녕하세요, 똥구입니다. 최근 들어 가장 우승 경쟁이 치열한 이번 시즌에 Win Now를 외치며 올해의 모든 걸 쏟아붓겠다는 팀이 있습니다. 바로 필라델피아 76ers인데요. 필라델피아가 본격적으로 탱킹을 유행시키며 얻은 벤 시몬스와 조엘 엠비드를 팀의 중심으로 매년 성적을 끌어올리던 중이었죠. 결국 이번 시즌이 우승 최적기라고 생각을 했는지 지미 버틀러와 토바이어스 해리스를 영입하며 리그 최상급의 선발 라인업을 구축했습니다. 두 선수들의 트레이드로 빈약해진 depth를 조나단 시몬스와 제임스 에니스의 영입으로 어느 정도 메꾸긴 했지만 후보 생산력으로 뭔가를 기대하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필라델피아는 이번 시즌 빠른 페이스로 많은 득점을 올리고 있습니다. 다만 그만큼 많이 실점을 하는 농구를 하고 있어 어느 정도의 퐁당퐁당스러운 경기력을 보이는 팀입니다. 하지만 준수한 슈팅 효율성을 기록하고 있으며 자유투 수치와 리바운드 수치 모두 리그 최상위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벤 시몬스가 데뷔하고 나서 패스에 관련된 수치가 상당히 좋아졌는데요. 올해도 역시 어시스트 수치에서 리그 최상위권을 기록하고 있네요. 다만 많은 패스만큼 실책이 많은 것이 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필라델피아의 선발 라인업을 먼저 알아보도록 합시다. 먼저 슛만 있으면 완벽한 벤 시몬스입니다. 입단 전부터 포스트 르브론이라는 평을 받으며 큰 기대를 모았던 시몬스는 입단 첫해 발목 부상으로 통째로 날린 뒤 저번 시즌 복귀해 뛰어난 활약을 펼치면서 신인상을 수상합니다. 뛰어난 운동신경과 넓은 시야를 바탕으로 평균 트리플 더블에 가까운 성적을 기록하면서 여전히 필라델피아의 얼굴로 맹활약 중입니다. 모든 걸 다 가진 듯한 시몬스도 아주 큰 약점이 있는데요. 바로 외곽슛입니다. 커리어 통산 페인트 존 안에서의 공격 비율이 96.8%에 달할 정도로 돌파 혹은 포스트 공격 옵션이 전부인 선수입니다. 작년 플레이오프에서 봤듯이 시몬스의 외곽 능력 부재는 팀에 큰 영향을 주었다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올해에는 작년보다 페인트 존 공격 비율이 더 늘어나 많은 팬들의 우려를 사고 있습니다. 하지만 3점슛을 장착한다고 밝혔고 휴식 기간에도 외곽슛 연습 비중을 많이 늘렸다고 하니 기대해보면 좋겠죠. 그래도 개인적으로는 시몬스가 외곽슛이 없다는 것 이외에는 크게 단점을 찾기 힘든 선수인 것 같습니다. 뛰어난 운동신경을 바탕으로 한 빠른 농구가 가능하며 동포지션 대비 사기스러운 피지컬로 뛰어난 수비력도 자랑하고 있습니다. 넓은 시야와 뛰어난 볼 핸들링을 바탕으로 리딩 능력과 어시스트 수치에서도 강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올해 지미 버틀러와 토바이어스 해리스가 팀에 합류하며 시몬스의 공격 부담은 줄어들었습니다. 올해 무난히 플레이오프에 진출한다고 했을 때 작년 보스턴과의 매치업에서 보았던 시몬스의 무기력한 모습은 보이지 않을 것 같네요. 그래도 다음 시즌에는 외곽슛이 어느 정도 장착된 시몬스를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리그 최고의 catch and shooter인 JJ 레딕입니다. 올해로 34세를 맞이한 레딕은 선수 인생 말년에 커리어 하이를 기록 중입니다. 그가 현재 필라델피아에서 좋은 활약을 펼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외곽슛입니다. 올해 81%의 슈팅이 미드레인지와 3점 라인에서 이루어지고 있으며 그 성공률 또한 매우 뛰어납니다. 또한 off the ball 움직임이 매우 뛰어나 경기를 보시면 계속 열심히 뛰어다니는 레딕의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필라델피아의 전술적인 영향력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선수라고도 볼 수 있죠.
하지만 부족한 운동 능력과 작은 신장으로 수비력과 돌파 능력에서 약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올해 플레이오프는 무난히 진출할 필라델피아에서 데뷔 13년차를 맞은 레딕은 100%의 플레이오프 진출 경험을 자랑하고 있으며 13년 동안 덩크를 한 번도 안 해본 특이한 기록을 가지고 있네요. 아 맞다. 레딕은 리그에서 가장 잘생긴 선수 중 한 명입니다. 다음은 리그 최고의 공수겸장 중 한 명인 지미 버틀러입니다. 입단 당시부터 수비력의 강점을 보였던 버틀러는 시간이 거듭될수록 공격력도 크게 향상되어 레너드, 폴조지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공수겸장으로 성장하였습니다. 버틀러가 이만큼 성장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매치업에 대한 끊임없는 연구와 뛰어난 전술 이해도가 뒷받침되었기 때문입니다. 체력이 매우 좋아서 출전 시간이 길고 빠른 스피드를 보유하여 속공 상황에서도 뛰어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항상 1옵션을 맡아왔던 걸 생각해보면 야투 시도 횟수는 매우 적은 편이네요. 안 그래도 현 필라델피아에서는 엠비드에 이은 2옵션으로 활약 중이기 때문에 감독에게 본인 역할에 대한 불만을 표현하기도 했죠. 버틀러는 전체적인 슈팅 밸런스가 잘 잡혀져 있고 post up 플레이를 즐겨하며 파울 유도 능력이 뛰어나 자유투를 많이 얻는 편이기도 합니다. 아무래도 버틀러의 최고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클러치 능력인데요. 이미 중장거리에서의 수많은 하이라이트를 만들어낸 장본인입니다. 버틀러 영입 이전까지 4쿼터와 클러치 경기력이 너무나도 안 좋았던 필라델피아는 리그 최고의 클러치 슈터를 데려오며 안정적으로 경기 후반을 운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만 버틀러의 유일한 아쉬운 점이라고 볼 수 있는 건 슛거리가 짧은 편입니다. 최전성기 시절보다 미드레인지 비중이 줄었고 3점 비중도 경쟁자들에 비해서는 많이 낮은 편입니다. 다음은 트레이드로 영입된 토바이어스 해리스입니다. 이번 시즌 커리어 하이를 기록하고 있는 해리스는 2월 트레이드로 필라델피아에 합류했습니다. 전체적인 슈팅력이 많이 향상됐으며 공격 루트가 다양해서 공격 전술에 큰 영향력을 보여줄 수 있는 선수입니다. 수비력이 준수하고 볼 소유 시간이 적으며 이타적인 플레이를 자주 보여주기도 하죠. 하지만 운동신경이 뛰어난 편이 아니라 스피드에 대한 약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공을 직접 몰고 공격을 진행하는 스타일은 아니다 보니 현 필라델피아에 잘 어울리는 선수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트레이드 전 클리퍼스의 4년 8천만 달러 연장 계약을 거절하고 향후 FA 대박을 노리는 해리스. 과연 그에 걸맞는 활약을 이번 시즌 남은 경기들에서 보여줄지도 궁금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지금 해리스가 전성기를 맞이한 상황인데 클리퍼스가 너무 짜게 값을 부른 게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마지막으로 현 필라델피아 1옵션 조엘 엠비드입니다. 데뷔 3년 차이지만 벌써 리그 최고의 센터 자리로 올라선 엠비드는 센터로서는 모든 걸 다 가진 선수입니다. 포지션과 사이즈 대비 민첩성이 뛰어나고 축복받은 신체 조건과 운동 능력으로 공수 양면에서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는 선수죠. 특히 rim protection 능력은 타의 추종을 불허하며 강력한 post up, 부드러운 슛터치, 다양한 공격 무브와 스킬 세트을 활용합니다. 3점 슛도 던질 줄 알며 자유투 성공률도 뛰어나죠.
다만 올 시즌은 미드레인지와 3점 슛의 성공률이 다소 저조한 모습을 보입니다. 엠비드는 내구성과 많은 실책이 단점이라고 볼 수 있죠. 드래프트 이후 2년을 부상으로 날렸으며 재발 가능성이 쉬운 발부상으로 앞으로 더 주의해야 하는 엠비드입니다. 하지만 다행히 작년부터는 부상에서 벗어나 많은 경기를 소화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ball hog 기질이 상당해서 센터지만 1대1 공격을 즐기고 실책을 많이 유발하는 편입니다. 엠비드는 약간 또라이 기질을 가진 선수죠. Trash talking을 즐기고 상대의 신경을 자극하는 데 도 같은 선수입니다. 이런 선수가 리그 흥행을 주도하기도 하죠. 재밌으니까요. 다음은 필라델피아의 후보 선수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TJ 맥코넬입니다. Undrafted 출신인 맥코넬은 슈팅력과 수비력이 준수하고 동료를 살리는 플레이가 일품인 선수입니다. 다음은 조나단 시몬스입니다. 작년에 비해 출전 시간이 많이 줄어들었고 그에 따른 기량 저하가 눈에 띕니다. 하지만 에너지를 불어넣어줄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자기 몫은 할 선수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제임스 에니스 3세입니다. 휴스턴에서 알짜배기 활약을 해주고 있던 터라 트레이드 소식에 놀랐었는데요. 휴스턴에서 보여주던 활약처럼만 해준다면 필라델피아 입장에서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퍼칸 콜크마즈입니다. 3점 능력이 준수한 선수이며 전체적으로는 평범한 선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이크 스캇에 대해서는 제가 아는 게 없네요. 죄송합니다. 마지막으로 보반 마리아노비치입니다. 인간 포탑 같은 이 선수는 엄청난 피지컬로 페인트 존에서 존재감을 보여줄 수 있는 선수입니다. 기동력은 기대 안 하는 것이 좋겠죠. 이번 시즌 필라델피아의 라인업을 되돌아보면 지금 엠비드의 기량이 최고로 오른 상태인 건 맞지만 아직 벤 시몬스의 역할이 제한적이고 후보진들의 생산력도 많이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벌써 우승을 위해 유망주들과 드래프트 픽까지 잃으면서 도박을 걸기에는 다소 위험한 행보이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버틀러와 해리스의 조합도 충분히 강력하지만 이 두 선수는 모두 내년이면 FA로 풀리기 때문이죠. 제 생각에는 필라델피아의 관전 포인트는 벤치 자원들인 것 같아요. 선발 라인업 맞대결에서 필라델피아가 밀리는 건 상상이 되지 않죠. 하지만 벤치 자원들의 전력이 약해서 과연 플레이오프에서 힘을 온전히 다 쏟아부을 수 있을지도 궁금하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안녕.